자, 마지막 문제 팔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여러분 에프엑스가 나와 있는데요. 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에서 증가한다는 것을, 그죠? K값의 범위로 표현을 했죠. 선생님 뭐라 물어봅니다. 얘는 뭘 말한 겁니까? 여러분 얘하고 얘 차이를 알고 있죠? 잘 봐야 돼요. 여러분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얘는 개구간, 얘는 폐구간이야. 그쵸? 얘는요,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고요. 얘는 x가 마이를 포함해서 이를 포함하는 것까지입니다. 이 차이를 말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선생님이 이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x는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라는 겁니다. 그쵸, 여러분? 얘가 증가한다. 여러분 증가랑 뭐랑 관련이 있어요? 도함수랑 관련이 있다. 그죠? F 다시 한번 구해볼까요? F 다시 x는 마삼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에 더하기 구라는 거죠. 그렇습니까? 얘 구간 안에서 F 다시 x는 어때야 돼요, 여러분? 일단은 영보다 커야 되겠죠, 당연히. 그 증가, 중, 궁금한 게 있어요. 영은 될까, 안 될까? 그러면 증가 상태는 아니잖아. 예, 영까지 포함한다는 겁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 뭐 얘가 어때요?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예요. 맞죠? 어쩔 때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먼저 할 일이 뭐예요? x가 마이너스 일을 포함하지는 않지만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가 어때요? 확실한 건 어때야 돼, 얘가? x가 어때요? 봐봐, f, 봐봐, f 다시에 마이너스 일도 일단 어때야 돼? 증가하니까는 영보다 크면 좋죠. 그치? 또 어때? 영이어도 상관없어요. 확실한 건 얘가 음수면 안 돼. 왜? 얘가 음수면 바로 옆에 있는 마이너스 바로 옆에 있는 애도 음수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이것이 일단 돼야 한다는 겁니다. 또 뭡니까? 마찬가지죠. F 다시 이도 일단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얘 둘을 만족하면 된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왜냐? 얘가 얼마나 얘가? 이 이차 함수잖아요. 그죠? 그치? 맞습니까? 여러분 이차 함수니까 대충 그래프 어떻게 나옵니까, 이거? 이게 음수지? Y 다시는 했을 때 음수 나오죠. 어떻게 나와요? 음수니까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어때? 여기가 어쩔 때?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는 얘가 무조건 양수가 나와야 돼, 얘가. 그러니까 얘도 양수, 얘도 양수 이렇게 돼야 한다는 거죠. 그렇죠? 자, 마이너스 해볼까? 얼마 나옵니까? 마삼이죠. 얼마 나옵니까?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 아까 얼마 나옵니까? 육 나오죠. 넘기니까 마이너스 육. 케이는 마삼보다 크거나 같다.
아,
어, 왜요? 맞잖아요. 육 넘기니까 마이너스 육. 나누 이 나누니까 마삼.
어, 예, 예, 두 번째 에프 이 오죠. 이 넣어볼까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십이죠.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얼마 돼요? 마삼 되지, 마삼. 그치? 넘기니까 삼입니다. 그러니까 마사 케이가 삼보다 크거나 같은데 케이라는 것은 뭐야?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어때요? 부등호 바뀌죠? 작거나 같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뭐야? 얘와 얘랑 교집합이지? 왜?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고로 결론은 뭡니까? 결론은 일단 마삼보다 크거나 같죠. 그리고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다. 답은 이게 되겠죠. 자, 여러분 그 다음에요. 함수의 미분을 가지고 쓸 수 있는 거 극대 극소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극대 극소가 조금 헷갈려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이런 거지 같은 y는 에프엑스라는 것을 썼어요. 이 그래프 모양을 그렸죠. 여러분 극대값이 뭐냐면요. 이 산의 뭐야? 봉우리 여기 여기 극대값입니다. 여러분 알겠어요? 이해 갑니까? 봐봐. 무슨 말이냐? 여러분 선생님 얘가 x가 a라고 보죠. x가 a일 때 극대를 가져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x가 a일 때 극대를 가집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여기에는 에프에이를 뭐라 부른다? 극대 값이라 부른다는 겁니다. 또 선생님 여기를 b라고 하죠. 여러분 b일 때는 뭐예요? 극소야. 그죠? 산의 골짜기지. 뭡니까? 극소값입니다. 여기 f의 b가 극소값. b일 때 에프엑스는 극소로 가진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얘는 뭐예요? c일 때 뭐예요? 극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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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소, 극소, 극소란 겁니다. 되게 쉽죠? 여러분 이게 표면적인 의미고요. 시험에서는 이렇게는 안 나오고요. 조금 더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극대를 볼까요? 극대는 딱 이거야. 에프 다시 엑스가요. 증가하다가 감소라 돌아서는 순간 있죠. 그 순간에 어느 순간 여러분 어때요? 증가라는 것은 에프 양이죠. 그지? 여러분 이 말이 이 말이잖아. 에프 다시가 여러분 어때요? 양에서 뭘로? 에프 다시가 음으로 변하는 순간 있죠. 그때 딱 그 순간 어때요? 에프 다시가 뭐일까? 영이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양에서 음으로 돌아서는 순간에 영일 때가 뭡니까? 증가. 그죠? 증가에서 감소 그 순간이 뭐야? 극대값이다. 여러분 이거죠. 무슨 말이냐? 여러분 이 앞에 있던 점 있죠? F 뭐야? 양수예요. 맞습니까? 그리고 극대 후는 뭡니까? 음소됐죠. 여기 중간에서 F-가 영일 때가 뭐예요? 극대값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 가죠? 그럼 여러분 극소는 뭘까요? F-가 감소해서 증가로, 음에서 플러스로 바뀔 때 이 중간에 영일 때가 뭡니까? 극소값이요. 왠지 볼까? 네, 극소죠. 이 앞에는 뭡니까? 음수였어요. F-가. 맞습니까? 얘는 어때? 지금 양수죠. 그럼 뭡니까? 얘가 극소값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보자. F-가요. X가 플러스에서 음으로 바뀌면 이게 뭐다? 극대값이다. 알겠습니까? 얘 앞에 따라가는 거야. 플러스 대값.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뀐다. 뭡니까? 극소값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문제를 풀어보죠. 자, 여러분 백사십오 페이지의 유제 일 번을 보면요. 다음에 극값을 구하고, 여러분 극값은 뭐냐면요. 극대와 극소를 합친 말이야. 둘 다 구하라는 겁니다. 그렇죠? 극대와 극소를 구하고 그걸로 그래프를 그려라. 여러분 극대값을 알고 있으면요. 극값을 알고 있으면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알겠어요? 자, 먼저 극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F-를 빨리 구해야 되겠죠. 얼마 나옵니까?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맞습니까? 얘가 뭐 될 때야? 얘가 영이 되는 게 극값이야. 그치? 자, 묶어볼까요? 육 엑스로 묶을 수 있죠. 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맞습니까? 그쵸? 그럼 여러분 뭐야? 결과는 이거죠. x가 영일 때랑 x가 일일 때랑 y가 f-가 영이라는 겁니다. 그쵸? 그쵸? 자, 근데 여러분 아직 정확하지 않아요. 얘 좀 더 의미를 보기 위해서 얘를 그래프를 그린다. 얘는 뭐야? y-는 이차 함수죠. 그쵸? 영하고 마이너스 일인데 얘가 양수지. 얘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자, 선생님 말 잘 들어라. x가 영일 때 y-가 영이 맞지? 하지만은 얘는 플러스에서 음으로 바뀌고 있죠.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뭐예요? x는 영일 때 얘는 무슨 값? 극 플러스에서 음이니까 대값이란 겁니다. 이해 갑니까? 이해 가요? 너무, 너무 몰입하고 있어. 미치겠다. 그죠? 자, 일일 때 어때요? 음에서 플러스 바뀌고 있죠? 그쵸? x가 일일 때는 음에서 플러스 무슨 값이야? 극 소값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여기까지 알았죠? 자, 그 다음에 얘 그래프 그릴 때 왜 정확하게 그릴 수 있나 보자. 자, 여러분 얘 삼 차 함수죠? 그래프를 그려보자. 삼 차 함수는 이렇게 N자 모양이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은 그동안은 어떻게 그렸어? 여러분 그동안 그린 게 이런 거였어. 여기가 영인 거 찾아냈지? 그치? 그잖아. 왜? 여기가 영은 되게 쉽죠? 왜? 여기다 영 넣으면 되니까. 그 다음에 뭐 하면 돼요? 조립제법 풀면 되잖아. 근데 여러분, 여러분은 뭘 몰랐냐면요. 여기 꼭지점이 있죠? 이 산 봉우리가 누군지 알아서 몰랐어. 모른단 말이에요. 이거 몰랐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무슨 말이에요? 굉장히 정확하게 그릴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미 알고 있어요. 하나의 봉우리 얼마야?
영이야. 또 하나의 봉우리 얼마야? 일이야. 왜? 이 봉우리에서는 f-가 영이거든요. 극대 극소거든요. 맞습니까? 여러분 선생님 물어보죠. 이렇게 그린 거 잘 그린 거 못 그린 거야? 못 그린 거죠? 얘가 영이고 얘가 일이어야 돼요. 맞습니까? 다시 한번 그려보죠. 자, 이제 어떻게 그리냐? 자, x가 영일 때 뭐야? 극대한다. 여러분 선생님 물어보죠. x가 영일 때 극대인데 f의 영은 얼마입니까? f의 영 얼마예요? 육이라는 거죠. 여러분 f의 일은 얼마입니까? 일 넣어봐. 얼마 나와요? 오라는 거죠. f의 일은 오다. 그럼 여러분 먼저 이거 하는 거야. 영일 때 육이고요. 얼마입니까? 일일 때 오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된다? 그래프가 이렇게 가다가 이게 이렇게 올라간다는 겁니다. 알겠죠? 이해 갑니까? x가 영일 때 극대값, 여기 일일 때 극소값. 아시겠죠? 네, 그래프는 이렇게 그린다. 오케이? 자, 그럼 그 다음에 두 번째를 그려보겠습니다. 두 번째. 또 얘 극값 구할지 먼저 뭐고 합니까? 네, 미분한다. 도함수를 한번 해보죠. f-x는 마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이라는 거죠. 얘가 영이 되는 구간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뭐로 묶어요? 마 삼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 된다는 거죠. x가 일일 때랑 x가 마이너스 일. 손들어. 그 셋인 거 알아서 봤어.
아, 알고 있었어요.
개새끼.
몇 시였어요? 아, 영어. 바로 왔어요.
에휴. 자, 그럼 보시죠. 봐봐. 얘, 얘 얼마나 합니까? 그래요. 그 쌍욕 하고 싶었는데 좀 참았어요. <laughs> 자, 여러분 보죠. 얘 음이죠? 그럼 어떻게 나와, 얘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일 때 어때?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f-가. 맞습니까? 이렇게 나오죠. 그럼 보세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음에서 양으로 변하고 있죠. 무슨 값이야? 음에서 양이니까 극, 극, 소값이라는 겁니다. 얘는 양에서 음으로 내려오고 있죠. 뭐, 극, 극, 대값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다시 한번 그래프를 그린다. 여러분, x가 일일 때 뭐 하면 돼요? 먼저 f의 일을 구해보자. 얼마 나옵니까? 얼마 나와요? 삼 나오죠. f의 마이너스 일 넣어볼까? 얼마입니까? 마 일에다가 플러스네, 플러스 일. 여기, 여기 플러스 일이죠. 마마 일이니까 플러스 일. 마 삼이죠. 그렇죠? 이에서 삼 뺀 거죠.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이라는 겁니다. 자, 어떻게 그리면 되냐면요. 뭐? 잘 보라고. 플러스 일이지. 그치? 마 삼이지. 잘못했냐? <laughs> 왜 맞냐? 잘했냐? <laughs> 잠깐만, 또 헷갈린다. 맞잖아!
그, <laughs> 이거죠. 무한에서 아실렀어요. 일일 대 삼이죠. 이게 마이너스 일이잖아. 어떻게 돼 이거? 음이죠. 여러분 양이면 삼 차 함수 이거고요. 음이면은 내려오면서 아래 향하는 겁니다. 어떻게 돼요? 이거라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그래프 어때요? 정확하게 그려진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봅니다. 여러분 백사십육 페이지의 문제 이 번입니다. 여러분 아까와 달리 극값을 구하는데 이번엔 뭐예요? 사 차 함수라는 거죠. 여러분 사 차 함수는 이겁니다. 여기 앞이 양수면은 W 모양이고요. 음수면은 M 모양이라는 거죠. 알고 있죠? 어, 음이란 건 뭐야? 결국에는 음에서 시작해서 음으로 내려가는 거고요. 양수면 양에서 해서 양으로 올라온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보겠습니다. 여러분 극값을 구하랬지. 뭘 구한다? 미분값을 구한다는 겁니다. 자, F 다시는 얼마 나옵니까? 사 엑스의 삼 승 마이너스 사 엑스까지죠. 맞습니까? 여러분 이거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되죠? 사의 x로 묶으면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일. 맞아요?
네.
여러분 F 다시 그래프 그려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그려야 됩니다. 자, 여러분 그려볼 거 어떻게 합니까? 삼 차 함수죠? 양수지? 이거야. 맞습니까? 어쩔 때? 마이너스 일이고 영이고 일일 때. 그쵸 여러분? 무슨 말이냐? 여러분 얘 뭐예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극값 가져 안 가져? 가져요. F 다시 영이잖아. x가 영일 때 극값 가져 안 가져? x가 일일 때 가진다는 겁니다. 근데 뭐, 뭐예요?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음에서 양으로 올라왔지. 무슨 값? 음에서 양으로. 음. 앞이 음인 게 중요한 거야. 음이 뭐야? 극? 소값입니다. 얘는 뭐야? 양에서 음이죠? 극, 대값. 얘는 극, 소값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좋아요. 자, 그 다음 여러분 이제 그래프를 그립니다. 여러분 먼저 이거 한 다음에 또 뭘 구해야 돼? F 다시 구해야겠지. F. 여러분 x가 마이너스 일 넣어봐야 얼마 나옵니까? 일. 마이 뿔 삼. 얼마?
마이플 삼.
이. 맞아? 그러니까 얘는 뭐야? 마이너스 일, 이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영 넣어봐. 영, 뭔 소리 하는 거야? 영, 삼이지. 일 넣어봐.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이지. 이. 그러니까 일, 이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먼저 뭐 한다고요? 먼저 그 값에 신경 쓰지 말고 마이너스 일, 이 찍어봐. 어디야? 마이너스 일, 이. 영, 어디? 삼. 일, 어디? 일, 이. 자, 그럼 모양 무슨 모양이야, 여러분? 이거죠. 봐봐. 얘가 얘고, 얘가 얘고, 얘가 얘야. 알겠어?
네.
어떻게 나옵니까, 그래프가?
굉장히 모양이 이상하네요.
뭐야?
<laughs> 미안해. 미안해. 자, 아시겠죠? 이해가 안 가? 이렇게 그린다는 겁니다. 자, 또, 또 뭐합니까? 빨리 지워버려야지. 자, 그 다음에 <laughs> 여러분, 어?
아, 저 못 그렸는데.
아, 이거, 이거 그리면 돼, 이거. 자, 여러분, 그 다음에 또 그립니다. 뭐합니까? 또 극값 찾기 위해서 f x 구합니다. 마사 x의 삼 승 플러스 십이 엑스의 제곱이죠. 뭐로 묶어? 마사 x의 제곱으로 묶는 거. 조용히 안 해, 씨발. 그 뭐 됩니까? x 마이너스 삼이 되지. 맞습니까?
네.
오빠 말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중요한 게 이거야. 얘가 뭐야? 중근이야. f-에 중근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 여러분 어때요? 얘가 영일 때랑 삼일 때 맞습니까? 근데 어때? 중근은 뭐야? 중근 잡아야 돼. 중근은 내 올라가다가 어때요?
맞아요.
꺾인 척 하다가 다시 내려갑니다.
내려.
왜냐면 제곱이니까. 여러분 봐봐. 이거 봐. 헷갈리지? 맞아. 네 말대로 봐봐. 올라가다가 꺾이다가 다시 올라간 경우도 있고요. 올라가다가 주춤하다가 내려간 경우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 여기 있는 숫자가 양수죠? 아니 짝수지?
네.
짝수면 어때요, 여러분? 짝수는 보통 이런 식이지. 이런 식이지. 어때요? 꺾인단 말이야. 짝수면 꺾여요. 근데 홀수면 어때? 가다가 다시 올라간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무슨 얘가 노인당입니까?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지금 뭐 하는 거야? 네가 무슨 연체동물이야? 자, 여러분 아시겠죠? 무슨 말이냐? 여러분 어때요? 얘는 봐봐. 얘 F-가 삼승이지? 그치? 네. 이거 음수지? 그러니까 일단 어떻게 돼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어때요? 얘가 어때요, 여러분? 얘가 어때요? 이거지? 어떻게 됩니까? 얘가 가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래프 그려보죠. 어떻게 나옵니까? 얘가 어때요? 내려오다가 다시 올라가서 해서 뚫고 내려간다는 겁니다.
뚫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원래는 뭐야? 얘가, 얘가 중근이 아니면 얘가 뚫고 내려가야 돼. 근데 가다가 가는 거죠. 선생님 물어보죠, 여러분. 여기 어때요? 영일 때는 선생님 물어봅니다. 영일 때는 플러스에서 음으로 바뀌어서 안 바뀌었어?
네?
플러스에서 음으로 바뀌어서 안 바뀌었어? F-가. 안 바뀌었지?
네.
플러스 플러스 같지?
아니.
그럼 얘는 그 값이 아니야. 그 값이 아니라는 거야. 이해갑니까? 어렵죠? 헷갈리죠? 여러분? 봐봐. 잘 봐봐. 다시 정리한다. F- 구했더니 얘가 F-가 중근을 갖더라. 중근인데 얘가 어때요? 영일 때 올라가요 때 그러면 음이니까 얘가 N자, N자를 뒤집은 모양이잖아. 양음이니까 이런 모양이잖아. 얘가 내려가야 되는데 제곱이니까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오더라. 그래서 원래는 영일 때 얘가 어때요? 예, 그 값을 갖는 것처럼 보였는데 왜 플러스 다시 플러스더라. 얘는 안 된다. 자, 삼일 때는 플러스에서 음수죠. 뭡니까 얘가? 무슨 값이야? 그거 맞죠? 근데 플러스 음, 뿔이자, 뿔, 극, 뿔이니까 대값. 극대값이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것만 생각하면 돼요. x는 삼일 때 뭐야? 극대값. x는 영일 때 뭡니까? 그냥? 그냥 뭐 중근 정도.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그래프 그리죠. 자, 원래 그래프를 그린다.
자, 뭐합니까? 영이고, 예, 삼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얘 원래 그래프 볼까요? x 영일 때 얼마 나옵니까? 얘 영 맞죠? 영, 영 지나지. 그치? 삼 넣어볼까? x 삼 넣어봐야겠다. 삼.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팔십일이죠. 마이너스 팔십일 더하기. 그쵸? 잠 깨시고요. 이거 구죠? 이십칠 곱하기 사 얼마입니까? 백팔이야. 백팔이죠. 얼마 나옵니까?
이십칠.
이십칠이지. 그러니까 얘가 오 꽤 커요. 얘가 이십칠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 다음에 그래프 모양을 잘 설계를 해야 돼. 여러분, 얘는 뭐예요? 얘는 사실은 마이너스고 x의 삼승으로 묶고 x 마이너스 사랑 같지? 맞아요? 그럼 어때? 또 근이 뭐야? 근이 삼이고 또 근이 사라는 겁니다. 얘가 또 그 지나가 안 지나가? 지나간다는 거죠, 이게. 그쵸? 일단 여러분 마이너스죠? 마이너스면 M자 모양입니다. 맞습니까? 마이너스 M자 모양이에요. 그리고 또 얘가 뭡니까? 얘가 지나고 있죠. 그치? 맞습니까? 그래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될까 이게? 봐봐. 여러분 중요한 게 뭡니까? 얘가 x의 삼승이지. 어떻게 돼? 여러분 이거요, 그래프가. 가다가 얘가 M자 있죠? 이거, 이거, 이게 이거야. 얘 만나서 얘 지나면서 어떻게 돼요? 뚫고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온다는 거야. 여러분 여긴 정상이에요. 여긴 정상이잖아. 근데 얘와 얘가 둘이 만난 거야. 이상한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기형적인 모양이 나온 겁니다. 얘 둘이 만난 거야. 이렇게 뚜두두두두 만나니까 어때요? 이게 이렇게 올라가다가 뭐 이상하게 꼬인 거죠. 여러분 이거 그리기 되게 어려워요, 이거. 다시 한번 그려봐, 이거. 알겠죠? 빨리 해보세요. 자, 여러분 백사십칠 페이지의 문제 삼 번을 보자. 여러분 시험에선 이런 게 나옵니다. 자, 에프엑스가 이것이 나왔죠. 어? 이번에는 에이비씨 문자라는 것이 세 개가 나왔죠. 이제 구하는 거죠. 자, 여러분 이때 x는 일에서 극대를 가지고 x는 마이너스에서 극소 마이너스 일을 가진다. 여러분 이 차를 알아야 돼요. 무슨 말이냐? x에서 일에서 극대라는 것은 에프 일이 영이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형말 맞아요? 네. 맞죠? 자, 얘 극소죠. 뭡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극소값 마이너스 이지. 여러분 잠깐 잘 들어. 극소값이란 건 뭐냐면요, y를 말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마이너스 일일 때 극값이지. 이 마이너스 일을 원래는 f에 집어넣었더니 얘가 마이너스 이라는 얘기야. 맞습니까? 여러분 이 말이에요, 이거 식으로 표현하면. 근데 뭘 구했어요? 극대값을 구하랬지. 그럼 뭐야? 얘가 극대값이잖아. 극값이지. 그러면 f의 일을 물어본 거야.
알겠습니까? 어쨌거나 결론은 뭐예요? A, B, C 문자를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식 몇 개 필요해?
세 개.
하나, 둘, 셋. 아시겠죠? 이해 갑니까? 자, 한번 해보죠. 자, 먼저 얘를 미분합니다. f x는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이 에이 엑스 플러스 b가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뭐예요? 얘가 이하고 마이너스 일 어때? 근으로 가진다는 얘기야. 내 말 잘 들어. 얘를 대입시켜도 되죠? 그지만 대입시켜, 대입시킬까? 대입시키자. 얘 일 넣어볼까, 일단? 일 넣어보죠. 얼마 나옵니까? 마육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b는 영. 마일 넣어볼까요? 마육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b는 영. 확실한 건 뭐야? a가 아무리 지랄해도 값은 안 변하지. a는 뭐? a는 영이라는 얘기야. B는 뭐? B는 육이라는 얘기죠. 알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답은 좀 쉽게 나오죠. 자, 됩니까? 그럼 a가 영이지? 얘 사라진다는 겁니다. B 얼마 나와요? B는 육이 나온다는 겁니다. 육이 나옵니다. 끝났어요. 얘 필요 없어 이제. F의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에 했죠. 여기다 마이너스 넣으면 돼요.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 마이너스 육 플러스 C가 얼마 나와요? 마 이가 나옵니다. C는 얼마일까? C는 얼마야? 씨 이라는 거죠. 다 끝났죠. 이제 뭘 구한다? F의 일과 일을 구하랬죠? 일 넣어봐. 마이 육 이. 답은 얼마? 답은 육입니다. 자, 사 번 풀어보세요. 자, 여러분 백사십칠 페이지의 문제 사 번을 또 풀어보겠습니다. 에프엑스가 나왔죠. x는 영하고 이일 때 극값을 가진다 했죠. 얘를 표현하면요. f의 다시의 영이 영이고요. f의 다시의 이도 영이라는 겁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 극대값이 삼이라 했지. 여러분 이 둘 중에 하나가 뭐예요? f의 둘 중에 하나 값이 <clears throat> 넣으면 삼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 f-를 구한다. f-x는 얼마 나옵니까? 삼 엑스의 제곱 이 에이 엑스 더하기 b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때요? 영을 근으로 가지지 얘가. 그치? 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b가 영이란 말이야. 맞습니까? 넣어봐. 그럼 b만 남잖아. b가 영이라는 겁니다. 얘 영이죠. 맞습니까? 자, 에프 이가 영이란 말이죠. 여기에 이 넣어볼까요? 이 넣으니까 십이 나오죠? 더하기 사 에이가 영입니다. a는 얼마?
마이너스 삼.
네, a는 마 삼이라는 겁니다. 자, a는 마 삼. b는 영이니까 더할 필요도 없고요. 여기는 마 삼이 되겠죠. 자, 그럼 끝났죠, 이제. 자, 이렇게 구했고요. 자, 여러분 중요한 게 뭡니까? 영하고 이인데 아까 했던 게 뭐였어? 다시 한번 구해볼까요? f-를? f-x는 그러니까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맞습니까? 그렇죠? 그럼 여러분 얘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돼요? 얘 그래프 그리면은 어떻게 됩니까? 영하고 이에서 이게 뭐야? 플러스지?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맞습니까? 자, 봐봐. 그럼 여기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바뀌죠? x가 영일 때. 그럼 뭐야? x가 영일 때 극대값이란 거야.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뭐야? 얘가 영이란 말이죠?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요? 다시 넣어봐 한번. 영 넣어볼까? c는 얼마? 삼이라는 겁니다. c가 삼이죠. 답은 영이 나온다. 오케이? 자, 여러분 백사십구 페이지에요. 문제는 몇 번입니까? 문제는 제일 어려운 거 구 번을 풀겠다. 뭐 여러분 구 번을 풀 수 있다는 것은 앞을 다 풀 수 있다는 얘기겠죠? 봅시다. y는 에프엑스가 이거일 때 이거의 도함수를 그리랬죠. 자, 여러분 봅시다. 여러분 어때요? a가 영일 때 어때? a가 영일 때 뭘 값을 하죠? 극소값을 가지지. 그 뭡니까? f-가 a가 영일 때 반드시 뭡니까? 얘를 지난다는 거야. 맞습니까? 왜 얘가 영이냐? 이유는 뭐예요? 얘가 그 값이 얼마야? 영이기 때문이야. 기울기 영이니까. 맞습니까? 그렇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얘 뭡니까? 얘? 그럼 어때요? 이거 기울기 어때? 기울기 음수죠? 그지? 기울기 음수 어떻게 해? 그래프가? 모르긴 몰라도 뭐 이런 식으로 나와야겠죠. 그지? y-가 f-가 어때요? 음이어야 된다. 여러분 얘 어떻습니까? 얘는 양수죠? 그럼 어때 얘가? 그래프가 뭔지 몰라도 뭐 이런 식으로 나와야겠죠. 맞습니까? 여러분 볼까요 이제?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얘를 봅시다. 여러분 얘는 뜻이 뭐예요? 기울기가 얘는 어때요 여러분? 기울기가 분명히 양이지. 얘는 어때요? 음이라는 거야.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여기서 어때요? 그래프가 끊긴 거죠. 끊긴 거. 이해 가죠? 네. 왜? 갑자기서 어떠면 어때요 이거? 얘는 그 값이 있어 없어?
없어요.
<clears throat> 얘를 보면요, 여기는 미분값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미분이 안 되는 점에 뾰족하니까. 그럼 어때요? 여기서 갑자기 끊긴 거죠. 그렇죠. 맞습니까? 또 하나 보면 여러분 B일 때 어때? B일 때 Y가 또 어때요? 봐봐. 얘는 기울기가 얼마입니까? 기울기가. 기울기가 음이지. 음이다가 뭡니까? 다시 올라간다는 건데 B일 때 어때요? 얘가 기울기 영이니까 여기 지난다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또 어때요? 얘가 증가하고 있죠.
네.
증가하니까 뭐 양으로 올라가다가 또 뭐 됩니까 여러분? 가다가 여러분 어때요? 또 얘 뭐 돼? 예, 다시 C에서 뭐 됩니까? C에서 그 값이 또 영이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될까 얘가? 봐봐. 함수가 어때요? 여기 기울기가 증가하다가 꺾이는 거죠. 그럼 어때요? 얘가? 네, 모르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쵸? 그 다음 뭡니까 여러분? 이 다음부터 어때요? C 다음부터는 기울기 계속 음이지. 그럼 어때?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온다는 거죠. 자, 여러분 대충 모양을 그리니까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온다. 가장 비슷한 게 뭡니까? 네, 이 번이 되겠죠? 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